오늘은 슈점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슬라이스 먹고. 아, 뭐야? 뭐해? 내가 바본가 봐. 우와! 우와! 안 돼! 아까워. 아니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그치? 저 못하죠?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아, 아! 스피드 패드 그 와중에 사라졌어. 아, 뭐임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. 나 영상 켤 때는 잘 됐는데 왜 영상 켜고 나니까 왜 갑자기 이러지? 이상하네. 왜햄? 지금 라이 있거든요? 라이가 어디 있지? 라이 어디 있지? 아, 네, 라이. 라이 여기 있다. 아니야. 라이가 왜 이렇게 라이. 아니, 왜 들어오세요? 아니, 이렇게 여기 있어. 이렇게. <laughs> 낙서 걸리자. 낙서할게요. 아, 까비야, 진짜. 도망쳤어요. 도망침. 아, 까비. 아, 진짜. 이상한. <laughs> 씨. 저에게 운은 없는 것 같아요. 내게 왜 운이 찾아지질 않는 걸까? 아니. 스피드 패드 빠진 어디가? 아! 감사합니다! 라임님이었나? 라임님인지 모르고 들어가요. 잠깐 소리 좀 줄일게요. 소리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편하다. 아니, 근데 너무 그러니까 해드려야지. 아, 나 왜 그래? 베리야, 나 왜 그러니? 아, 봇 있으면 더 잘 되던데 봇 없으면 더 좋긴 한데요. 제가 돈을 벌어야 돼서. 그쵸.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. 하! 진짜 왜 이럴까, 얘. 이해가 안 가. 우와, 깜짝아. 왜 거기로 가? 곧 있으면 딱 이렇게 잡아가지고 하면 되는데. 큰일 날 뻔. 안 돼, 끝났다. 안 돼. 끝났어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